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자 연예인 이상형 월드컵을 준비해봤습니다. 64강이 제일 무난하겠지.
응.
자기 먼저 해봐요.
나?
응. 나부터 해?
예.
알았어. 질투하지 않을 자신 있어? 질투하지 않기.
이미 약속했어.
알았습니다.
주아, 하이엘, 유리, 소녀시대.
하이엘 주아, 소녀시대 유리. 이거 그거잖아. 내가 사귀고 싶은 외모 아니야?
응, 오케이.
오케이.
나나, 우에, 엘지업, 아인, 비웨이브.
이거 아인이라는 분이 좀 더 제 이상형에 가깝네요. 이나경.
이나경, 프로미스나인, 수정, 하이엘.
아, 근데 얼굴이 너무 안 보인다, 이나경 얼굴은. 일단 그냥 요 분위기로만 봤을 때 저 수정님 고르겠습니다.
음흠, 음흠. 전소연, 여자아이들, 지연, 티아라.
전소연. 그래.
딱 나왔을 때 탁, 탁 해야 돼.
탁탁 해야 돼?
어. 생각할 겨를이 어딨어.
내 여자친구라고 생각하고 해야 돼?
어, 어.
감사합니다, 일단. <laughs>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빨리 해. 시간이 타들어가고 있어. 빨리 해.
아, 이거 시간 제한 없잖아.
응, 응, 응.
<laughs> 있어?
빨리빨리 해야 돼.
그러면 저는 전소연님 하겠습니다.
오, 니콜, 카라, 모모, 트와이스.
야, 야.
아니, 아니.
아, 저 니콜.
니콜님. 유나, 소녀시대, 서현.
이거는 거의 결승전 아니야?
이 둘을 붙여놓으면 어떡해. <laughs> 갑자기 지금 표정을 보여드리고 싶다. 거의 세상이 끝난 것 같은 표정. 거의.
저 서현님 하겠습니다.
와. 유림, 서드아이, 리아, 있지.
유림. 진짜 외모를 보는 거니까.
시은, 스테이시, 아이린, 레드벨벳. 둘이서 언니라고 부를 때 더 기분 좋은 사람. <laughs> 입꼬리가 아주 그냥 승천하시겠어.
근데 나한테 언니라고 불러서 기분 좋은 사람은 그냥 귀엽거든?
응.
근데 내가 사귀는 기준은 그 귀여움이 기준이 아니야.
오케이, 알았어. 빨리 고르세요. 아직 64강이야.
<laughs>
32강 되지도 않았어. 이 양반아. 밤새겠다, 밤새겠어.
저 시은님.
시은님.
응. 이럴 때 고민할 때 옆에서 상황을 만들어주면 내가 좀 더 빨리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아.
저랑 사귀어주세요. 라고 얘기했을 때 누구랑 사귈래?
여기.
<laughs> 유림.
오.
오, 소녀시대 서현. 카라 니콜. 오늘 저녁에 시간 되냐고 물어봤을 때.
응. 누가 더 설렐 것 같은지?
어, 어. <laughs> 너무 진심이었다. <laughs> 레나 비웨이브, 수아 픽시.
맞아요, 이유입니다. <gasps> 이제 16강인가 봐.
자, 16강이야. 카밀라 피처, 보니 드림노트.
그래, 이제 16강이니까 진짜 술로 가보자.
응.
여기요.
진짜. 유림 서드아이, 서아 페이트.
와, 씨.
여기는 더 필요해? 상상력이?
진짜, 와.
밤에 전화와서 나올 수 있냐고 물어봐. 유림 서드아이. 바로 골랐어. 레나 비웨이브, 아이유 킨즈아이.
취향이 좀 있다.
아, 사바나 좋죠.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이브 리센네.
밤에 전화해서 잠깐 나올래?
응. 약간 술 취했어. 지금 살짝 술 취해서 네가 보고 싶어서 왔다.
아, 나 술 취해서 그런 사람들 별로 안 좋아하는데.
술 취해서
<laughs>
술 먹으러 갈래요? 라고 했을 때 둘이.
날 보고 웃어줬으면 좋겠는 사람을 누군지 생각해보면, 사바나입니다.
응. 니콜님과 혜주.
또 이제 집 앞으로 나와, 혹은,
어, 나랑 술 먹으러 가자.
니콜.
시은, 송하연, 프로미스 나인, 도시 커플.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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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아인, 비웨이브, 유리, 소녀시대. 여긴 좀 고민되나 보다.
와, 와.
소녀시대 유리가 거의 그냥 뭐, 묻지도 따지지 않고 찍었는데.
날 보고 되게 귀엽다는 듯이 웃어줬으면 좋겠는 사람.
응.
그럼 여기. 8강이야.
응.
아, 이젠 좀 센 게 필요해.
레나 비웨이브, 시은.
나 시은. 반전이지.
어. 유림님과 카밀. 우리 사귀자.
근데 진짜 둘 다 너무 내 스타일인데?
난 네가 좋아. 얼른 사귀자.
얼른 사귀자. 얼른 골라.
얼른 사귀자. 얼른 골라라. 야, 22분이다. 지금 돌아간 게. 빨리빨리 좀 해라.
저 2분 하겠습니다.
유림,
아, 너무 힘들었다. 진짜 너무 힘들었다.
도시, 아인, 도시,
네.
니콜, 사바나.
아, 와. 아, 너무 섹시해, 둘 다.
조금 있으면 이제 준결승이야. 다 왔어, 이제.
진짜 너무 섹시해. 어떡하지? 2분 하겠습니다.
오, 유림과 시은.
준결승.
이제 다 왔다. 유림, 오, 도시와 사바나. 와, 이제 다 왔다.
이분들이 이제 결승 왔어.
어.
2분 하겠습니다. 사실 4강부터 딱 정해졌어.
와, 빨리빨리 골라야지. 어, 여긴 좀 어렵다.
아, 너무 예쁘다. 너무, 너무 예쁘다.
여긴 좀 어렵다. 어, 여기. 그래도.
진짜 청순한 거 너무 좋아해.
여기.
둘 다 너무 매력있는데. 예쁜데?
아유, 아유. 응.
이제 32강이다.
아유.
열받는다. 티파니. 티파니 진짜 너무 예쁘게 나왔다.
응. 이쁘게 나왔어. 아유.
사진에도 영향을 받는 것 같아, 지금 내가.
사진, 응.
어. 아, 이거 좀 어렵다.
분위기가 딱 자기가 좋아하는 분위기다.
어.
흰 티에 청바지 어울려 있는 사람은 진짜 청순한데 섹시한 사람들밖에 없거든.
아, 그래?
그 봐, 유나 얼마나 흰 티에 청바지 잘 어울려.
벌써 16강이야?
설명이 필요하면 말해. 내가 아주 그냥 구구절절 읊어줄게. 혼자 상상할 거야?
어. 나만 즐거울 거야.
<laughs>
그래도 여기. 어이구, 이거 좀 어렵다. 지금 자기한테 얘기했던 걸 다 상상해보고 있어.
언니라고 부르기, 같이 밥 먹으러 가자, 같이 술 먹으러 가자, 나 술 취했는데 데리러 와. 데리러 와에서 통했네?
응. 아유, 여기는 여기지. 어휴, 이건 좀 어렵다.
8강이다, 8강.
어우, 이건 좀 어려운데.
어떤 상상을 해서 골랐어?
응?
방금 거?
술 먹으러 가자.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여기는.
혼자 상상하지 말고 이렇게 말로 뱉어줘. 나 좀 취했는데 데리러 오면 안 돼? 그럴 줄 알았어.
슈아, 유빈.
퇴근길에 통화하고 싶은 사람이면 좀 설렌가?
퇴근길에 통화하고 싶은 사람.
그럼 좀 설레나?
아니, 그냥 그런데? 일하는 것 같은 것 같은데, 지금 느낌은? 밥 먹으러 가자.
응. 그런 말에 설레? 하긴 설레지. 이상형이 말하면 뭐든 다 설레지.
<gasps> 이야, 이거 어떻게 고르냐.
와. 근데 나는 티파니.
나는,
나는 몇 년 동안 티파니였기 때문에.
아, 그렇지. 오이구.
나는 알 것 같아. 자기가 누굴 고를지.
끝났어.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이거 하면서 좀 싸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안 싸우고 어떤 마음일지는 이제 다 알기 때문에 이상형은 이상형일 뿐.
그치. 어차피 같이 사는 사람은 어쩔 수 없어.
<laughs> 그러면 저희 이상형 월드컵은 일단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나오면 어떡해.
아니, 유지아가 나 조금만 보면 안 돼?
나와. 나와.
내 좋아하는 분들이란 말이야.
나와.
<laughs> 유지아.
나와. 빨리 찍을 거야, 나와.